하나님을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 어디를 지나가는데 장사하시는 분이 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요즘 아주 그냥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뛰겠습니다. 아, 그러더라고요. 이 남자가 미치고 환장할 일 세 가지가 있다 그래요. 제 남편이 중요한 모임이 있어서 빨리 가야 되는데 그 부인은 화장대에 앉아서 아주 태평스럽게 화장을 계속 하고 있을 때 남자가 아주 환장한다고 그래요. 어떤 교회 장로님이 기도를 하는데 아, 육 분, 칠 분, 팔 분 계속 지나가면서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 장로님이 설교가 언제 끝나는가 아주 그냥 환장할 지경이라고 그럽니다. 목사님도 설교를 하시는데 셋째 하면은 이제 끝이 나야 되는데 또 넷째 하더니 아, 이제 끝으로 그러더니 또 끝난 게 아니고 마지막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아주 그냥 마지막으로 하면 끝나야 되잖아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친다 그래요. 아주 미친다 그래요. 예. 어떤 분의 아내가 죽어서 장례식을 이제 치르면서 간을 이제 메고 나오는데 아파트에 벽에 쾅 하고 부딪히니까 죽었던 아내가 벌떡 살아나 버렸습니다. 남편이 너무 놀랐어요. 아주. 그러다가 삼 일 후에 이제 다시 죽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간을 나가는데 남편이 진두지휘를 합니다. 벽이 나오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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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무사히 장례식을 치렀답니다. 아, 요즘 이 자영업자들이 새로 변이된 바이러스로 인해서 연말에 그렇게 손님들이 이제 예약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다 취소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미칠 것 같이 아주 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기도하던 내용이 다시 생각이 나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입술로 거짓말과 막말을 얼마나 많이 하고 살았으면은 이 주둥이에 마스크를 틀어박고 살라고 하십니까? 얼마나 우리가 다투고 싸우고 시기하고 살았으면은 거리를 두고 격리하게 하면서 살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죄를 짓고 손으로 나쁜 짓을 했으면 가는 곳마다 손을 씻고 소독을 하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열을 올리고 살았으면은 가는 곳마다 열을 체크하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비밀스러운 곳에 다녔으면 가는 곳마다 전화번호, 전화번호를 다 적으라고 하십니까? 이대로 살다가는 돌아버리겠습니다. 부디 여기에서 멈추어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다고 그러는데, 이 기도문이 언뜻 웃기는 내용 같지만 이게 참 가슴 아픈 눈물 나는 이야기잖아요. 자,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수많은 죄들이 인간들의 고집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가는 것이 노아 홍수 시대에 죄가 다 관영했듯이 온 세상에 코로나로 그냥 다 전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이 고통을 당하고 살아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범하게 일상생활 하던 것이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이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악을 깊이 보고 계세요. 노아 시대도 보세요. 사람들이 이 죄가 점점 온 세상을 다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악한 생각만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가 관영을 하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홍수로 숨을 쉬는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시대가 되었을 때도 동성애자들이 계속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가정을 파괴시키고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하나님이 불과 유황을 쏟아붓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아브라함에게 비밀을 내가 숨기겠느냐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의인과 악인이 있으면은 같이 멸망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의인이 있으면 내가 봐주겠다고 그랬어요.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이 없어서 결국은 멸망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의인 한 사람만 내가 찾아도 멸하지 않겠다는데 이 죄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다 덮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멸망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알고 조카 롯을 생각해요. 속썩이던 조카 롯이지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생각하사 그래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는 중에서도 롯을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백성이 있는 나라는 망하지 않아요. 자, 하나님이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 알고 계세요. 자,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알고 계세요. 그런데 기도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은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나라의 흥망성쇠를 이루어가시고 왕을 세우시고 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이 하나님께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으신 하나님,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세요. 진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그러셨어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도 지혜도 지식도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계획도 말씀도 행하심도 인격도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 다 이루어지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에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그랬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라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그랬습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합니다. 이 고백을 하셨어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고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 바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스라엘 선민들이 우상숭배 온갖 이방신을 섬기다가 타락했어요. 나라가 망했습니다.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자들이 누구냐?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이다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살아가는데 고국에 대한 소식을 들어보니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금식을 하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첫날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런데 응답은 안 와. 왜? 파사국군이 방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기도 응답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던 다니엘이 포기했습니까? 아니에요. 응답이 올 때까지 열흘, 이십 일, 이십일 일 동안 계속 기도하자 하나님이 우리 힘으로 도저히 안 될 때는 천사를 동원하세요. 미가엘 천사를 동원해서 미가엘 천사가 응답을 가지고 온 거예요. 때로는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십니다. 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언약하신 약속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은 열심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구 장에도 보면 우리에게 한 아들, 한 아기를 주신 바 되셨는데 기회자라 모사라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공평과 정의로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역사하신다 그랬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사막에서 강을 내고 광야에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하스 왕 때 왕이 너무너무 악해요. 바알신당, 아세라신당, 태양신을 섬기고 얼마나 악하게 그러는지 너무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야, 너가 내게 좀 징조를 한번 구해보라 그래요. 그랬더니 징조를 뭘 보여주시겠다 그러냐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지금 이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서 너희들이 실패하는 게 쉽겠느냐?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 낳는 게 쉽겠느냐? 참 믿음 없는 사람 세워놓으면요, 온 백성들이 고통을 당해요. 나라가 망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교회가 있고 기도하는 종이 있고 기도하는 성도가 있으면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회개하고 감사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도록 쉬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육 절에 쉬지 말라. 너는 쉬지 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 육 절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육 절 칠 절 말씀에 자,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육 절에서 뭐라 그래요? 마지막에 너희는 쉬지 말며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삶을 살 때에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삶이 있는데, 하나는 뭐예요? 실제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에 대해서 아무리 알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기도에 대한 설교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요. 기도에 대한 간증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실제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존 번연이 천로 역정에서 보면은 주님께서 기독도에게 네가 천성 가는 길에 이것 하나 반드시 꼭 가지고 가야 된다 하면서 열쇠를 하나 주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마귀 대장 아볼론을 만났습니다. 막 잡아가지고 감옥에다가 넣고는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거지. 아, 내게 열쇠를 주었지. 그걸 가지고 어? 자물쇠에다 딱 넣었더니 열리는 거예요. 아주 자유롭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감옥 같은 곳에 갇힐 수가 있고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 때가 많이 있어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아멘.
닫으면 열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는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멘.
이 열쇠를 잘 사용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열쇠를 사용 못하는 사람들은 내 힘으로 발버둥 치다가 그냥 원망 불평하다가 아, 인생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어떤 문제든지 풀어낼 수 있는 기도의 열쇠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에게 역사하는 가장 뚜렷한 증거가 뭐냐? 기도의 시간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너희들 열심히 살라는 거예요. 바쁘게 살라는 거예요. 힘 없이 힘을 다해서 살고 그냥 병원에 입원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하라 그래요. 그런데 기도는 하지 말라.
기도 없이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기도 없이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기도 없이 열심히 전도해라. 그런데 기도 없이 하는 것은 열매가 없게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귀가 겁을 내지 않아요. 아무리 연약한 자라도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마귀는 벌벌벌벌 떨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쉬지 말고 바쁘시게 일하시도록 만드는 비결은 너희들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칠 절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뭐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쉬게 되면은 내 영혼이 잠이 들어버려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도 보면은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성취하시는 여호와께 부르짖으라고 그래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그랬어요. 자, 이 크고 비밀한 일을 보는 사람이 누가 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삼십삼 장 육 절로 이하에 보면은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한다 그래요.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처음과 같이 다시 내가 세워줄 것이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모든 죄악에서 정하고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해 줄 것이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고 내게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고 너희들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시게 일하시는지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라는 거죠. 에스겔 삼십육 장 이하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절망에 빠져 있어요. 마음들이 막 강팍해져 있습니다. 사나워졌어요. 꼭 시한폭탄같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내가 새 영을 너에게 주고 새 마음을 부어주셔서 강철같이 굳어져 버린 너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살같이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곡식이 풍성하게 하시고 기근을 당하지 않게 하고 황폐한 땅이 에덴 동산같이 되게 하는데 조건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이 풍성한 삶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는데 너희들이 기도해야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축복하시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계획을 시행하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내게 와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을 하세요. 히스기야 왕도 믿음의 왕이니까 산헤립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진을 치고 양식이 다 끊어지도록 굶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게 지금 살아가는데 그때에 믿음의 왕 에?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통곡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천사를 보냈어요. 한 천사, 뭐 두 천사도 아니에요. 한 천사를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을 그 밤에 다 송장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산헤립은 주랭랑을 놓고 도망을 쳐서 고국에 돌아갔는데 아, 자기 아들이 쳐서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내가 하는 일보다 훨씬 더 잘되게 하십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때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면 내가 하늘에서 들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매고 풀면은 하나님이 일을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두 사람이 가정에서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합심 기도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은 합심 기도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죠. 악한 헤로드 왕이 야고보를 죽였어요. 막 유대인들이 박수를 치면서 너무 좋아하니까 야, 베드로 두목 죽이자. 그래서 감옥에다가 넣고는 이제 명절이 끝나면은 사형을 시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교회 성도들이 할 게 뭐예요? 데모한다고 됩니까? 연판장 돌린다고 됩니까? 마가의 집에 모여서 합심해서 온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서, 아니 사형당할 사람이 베드로가 얼마나 편한지 깊은 잠이 들었어요. 옆구리를 쳐서 깨워서 일어나라고, 빨리 겉옷을 입고 날 따라오라고 그래요. 경비병들의 눈을 가리게 해서 옥문이 열리면서 쫙 나서 찬바람이 들어오니까 정신이 번쩍 들어서 보니까 아, 천사가 나를 구해줬구나.
마가의 집에 갔더니 아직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을 두드렸더니 아, 계집종이 나와서 아, 베드로 선생님이 왔습니다. 그랬더니 네가 미쳤냐 그래요. 응? 지금 응답이 됐는데도 야, 천사가 왔겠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합심하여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시면서 이 기도의 응답의 체험을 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금요일 와서 기도할 때에 얼마나 참 기도가 좋은지 몰라요. 응? 요즘 뭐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아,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그러던 이 년이 지나왔는데, 그런데 그래도 금요일 와서 우리가 계속 한 시간 동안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설교의 왕자 스펄전 목사님이 그 교회가 큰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 영국의 그 나라에 강한 영향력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이 와서 아유 목사님, 이 놀라운 부흥의 비결이 뭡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를 따라오시오. 어디를 데려가냐면 교회 지하실에 갔더니 수백 명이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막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힘입니다. 우리 교회의 발전소입니다. 그랬어요. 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고, 우리 노회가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고, 우리 총회에서 기도의 불이 들불처럼 번져나가서 저 북한도 태우고 아시아, 아프리카, 세계에 영향력을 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디에 있든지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에 하나님이 바쁘시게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뭘 해야 돼요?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순종할 때에 축복을 하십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그래요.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우리가 제사하는 것도 좋고 제물을 드리는 것도 좋지만 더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무슨 일을 하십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잘 들으라 그래요. 그리고 순종하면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으뜸이 가게 되겠다.
아멘.
들어가도 복을 주시고 나가도 복을 주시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토지 소산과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어? 위에 있을지라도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고 대적이 오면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고 하늘 보고를 열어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 아멘.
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들을 위해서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도 넘치도록 능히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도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일도 하겠다 그랬잖아요. 예수님 부활 승천할 때에 찾아온 사람이 한 오백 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 오순절날 모여가지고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고 부르짖어 간구할 때에 불에 같이 갈라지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임하고 나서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 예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가던 사람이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베드로 한 번 설교를 통해 가지고 한 번에 삼천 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예수님은 사역에서 오백 명 제자를 만들었지만 한 번에 삼천 명이 구원받는 더 큰 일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종들이 되셔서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일하게 하시는 우리 성도님, 기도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